다들 안녕? 오늘은 듣고 나면 기분이 묘하게 남는 괴담 하나 들려줄게. 대학생 A가 있었어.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울고 있는 아이를 봤대. 초등학생쯤 돼 보였고 집에 가는 길을 잘 모르겠다고 했어. A는 잠깐 망설이다가 아이를 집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대. 아이가 알려준 길을 따라 집 앞에 도착했고 A는 초인종을 눌렀어. 잠시 뒤 문이 열렸고 아이의 아빠로 보이는 남자가 고개를 내밀었대. 그 순간 아이는 아무 말도 없이 인사도 없이 집 안으로 달려 들어갔어. A는 현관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대.
아이가 길가에서 혼자 울고 있어서 데려다 주러 왔어요.
그 말을 들은 남자의 얼굴이 순간 굳더니 갑자기 소리를 질렀어.
무슨 헛소리야? 당장 우리 집에서 꺼져.
A는 당황했지만 괜히 더 얽히기 싫어서
이상한 사람들이네.
하고 그냥 돌아섰어. 다음 날 A는 우연히 아이 실종 전단지를 보게 됐어. 사진 속 아이는 그날 밤 집에 데려다준 바로 그 아이였대. 며칠 뒤 아이의 시신이 산에서 발견됐다는 뉴스가 나왔고 그 직후 아이를 데려다줬던 그 집에서 원인 불명의 화재가 나 부모가 모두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. A는 너무 무서워서 이 모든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대. 그날 밤 A는 꿈을 꿨어. 그 아이가 나타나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대.
집에 데려다줘서 고마워.
그 이후로 이 사건에 대해 여러 말들이 돌기 시작했어. 그 집에는 예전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, 실종신고 전부터 아이를 본 사람이 거의 없다는 이야기. 하지만 그게 전부야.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, 그날 A가 만난 게 아이였는지 귀신이었는지 그건 끝내 확인하지 못했고, A는 한동안 자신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는 죄책감과 공포에 휩싸여 있었다고 해. 그리고 아직도 모르겠대. 그날 아이를 도와줬어야 했는지 도와주지 말았어야 했는지.